그수는 거는 y는 이제 a하고 b의 규칙함을 빼줘야 돼요. 그건 꽝이 아니에요, y는. 그래서 알수 있는 거, 1 2 13, 이제 x. 얘는 579를 제외한 1, 2, 3, 4, 6, 8이에요. 그래서 이 유전자 빈도는 뭐냐면, 이 유전자 풀에서 그, 이, 이, 대림인인데 상대적입니다. 이거는 여기 아래 중요한 성들이 하나 있는데, 어, 아까 제가 유, 우성을 필요하고 열성을 추라고 표현했잖아요. 응. 음. 이네 둘을 더, 이네 둘의 빈도를 더하면 항상. 아이들을 주로 시키는. 그렇죠. 음. 그것도, 어, 의그 음, 다음에? 최근에, 뭐, 매개졌습니다. 가장 중요한 문제는, 세계적 스태프들의 문제를. 환경 문제 생물 네, 다양성 손실은 우려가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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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음. 그러니까 이렇게 빼이꼴이 있는 부분을 유리화하는 거죠 분모분자든 네. 그냥 떡하니 이런 게 있으면 분모를 1로 보면 되고. 그렇지. 분모 분자에 같은 수 이렇게 플러스 된거 곱해주고. 그러면 얘를 유리화를 해서. 이 표는, 뭐, 이 꼴이나, 이 꼴이나, 아니면 바로 딱 보이는 무한대분의 상수꼴이나, 그냥 무한대 곱하기 상수꼴이나, 이런 거, 변형을 하거나, 이런, 이런 거로 변형을 해서, 네. 이 방법으로 다시 돌아가서, 음. 내가 시간이 지날수록, 그냥 더욱 작은 간격으로 이렇게 생산성이 증가한다고 했는데, 곧, 곧 있으면 이게 다시 하락한다는 맥락에서 이게 맞는 거같고 네. 아, 고대국어에는 된소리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이 없었기 때문에 중국에서 들여왔는데 중국에서 들어 중국에는 된소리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들어온 거를 이제 기록을 확인해 보니까 된소리가 없었다. 그러니까 고대국어에는 된소리를 사용하지 않았구나라고 생각을 할수 있겠고요. 어, 원래는 길동군이라고 읽거든요. 그래서.